짜자잔! 안녕 친구들! 지난 수학 시간에는 나눗셈의 몫을 곱셈식을 이용해서 구해봤었지? 잘 기억하고 있니? 오늘 배울 공부를 해볼까? 자, 그럼 시작해보자. 안녕! 자, 교과서는 60쪽이에요. 교과서는 60쪽. 자, 나눗셈의 몫을 곱셈 국으로 구해볼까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지난 시간까지 했으면 여러분들 이제 이번 시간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첫 번째 그 문제 볼게요. 귤 28개, 28개를 4명이서 똑같이 나누면 몇 명이 몇 개씩, 한 명이 몇 개씩 먹을 수 있을까? 자, 귤 전체 몇 개래요? 그쵸, 28개. 자, 지금 몇 명이 나눠 먹을 거예요? 4명, 내 친구 4명이 같이 나눠 먹을 때 한 명당 몇 개씩 먹을 수 있는지 구하라 했거든요. 자, 우리 식 한번 세어볼게요. 식 한번. 자, 28 전체를 자, 몇 명이 나눠 먹어? 4명이 나눠 먹으면 한 명당 몇 개씩 먹을까? 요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몇 개씩 먹을 수 있는지 곱셈국으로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28개를 4명이 먹을 수 있는 거죠. 4명이서 한 개씩 먹으면은 몇 개가 나오나요? 그쵸? 4개가 나가요. 4명이서 2개씩 먹으면 자, 전체 몇 개가 쓰이나요? 8개. 그쵸? 4명이서 3개씩 먹으면 12개. 4명이서 4개씩 먹으면 16개. 그쵸? 4명이서 뭐 좀 건너뛸까? 6개씩 먹으면 24개. 4명이서 7개씩 먹으면 28개. 자, 우리 귤 28개라 했죠? 4명이서 각각 몇 개씩 먹어요? 7개씩 먹을 때 28개가 나왔어요. 자, 요 곱셈식을 이용하면 얘를 구할 수 있는 거네. 그쵸? 28은 맨 앞으로 가고 4와 7이 그대로 뒤로 갔었잖아요. 그래서 4, 7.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4단을 외우니까 지금 4단으로 이제 곱셈식을 이용하니까 나눗셈을 풀 수가 있었죠? 네, 좋아요. 요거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금방금방 알 수 있게 우리 곱셈표라는 거를 활용하려고 해요. 곱셈표가 요거예요. 여러분들이 2학년 때 배웠던 곱셈식을 이렇게 표로 나타냈거든요. 자, 9구단이죠. 1단부터 9단까지의 숫자가 여기 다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곱셈표에서 찾는 방법을 선생님이 이제 보여줄게요. 자, 지금 28 나누기 4는 7 이렇게 했었는데 우리 4명이서 나눠 먹는 거 있잖아요. 여기 위에 있는 파란색 요 끝에 1부터 9까지 있고 1부터 9까지 있는데 어느 쪽을 찾아도 상관없어요. 선생님은 옆으로 찾아볼까요? 4명이 한 사람당 몇 개씩 먹으면 28개가 될까? 자, 28개를 찾아보는 거예요. 28개. 여기죠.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위쪽이 있을 거예요. 7이 나왔죠. 이랬을 때 요 양쪽에 있는 두 숫자를 곱했을 때 이게 나왔다는 뜻이에요. 자, 선생님 문제 하나 더 낼게요. 자, 만약에 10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그러면 10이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가 두 개가 곱해졌을 때 이 숫자가 나올까? 위에 옆에를 보시면 돼요. 얼마죠? 2하고 5. 5 곱하기 2 해도 좋고요. 2 곱하기 5 해도 10이 나오는 건 똑같아요. 자, 우리 똑같은지 볼까요? 여기가 2고 여기가 5인데 여기가 2고 여기가 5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찾아가서 이렇게 만나는 부분 10 똑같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여기서 4 찾고 여기서 7 찾았는데 그러면 여기서 4 찾고 여기서 7을 찾아도 돼요. 그러면 4를 찾고 7을 찾으면 여기가 만나는 부분 28이 똑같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아래쪽에 한 명이 몇 개씩 먹을 수 있는지 곱셈구구로 구해보세요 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쵸? 한 명이 몇 개씩 먹는지 곱셈구구로 찾아보세요 했는데 여러분들 금방 찾았어요. 여기. 자, 이렇게. 자, 4, 7, 7, 4 이렇게 됐죠. 그래서 나눗셈의 몫을 곱셈구구로 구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우리 28 나누기 4를 구할 때 나누는 수가 지금 4잖아요. 그럼 4단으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자, 4단 곱셈 구구에서 28이 나오는 곱셈식을 찾으면 되죠. 28 나오는 곱셈식 요거예요. 그리고 곱셈표에서도 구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몫이 7이라는 거를 금방 찾을 수가 있죠. 이해되셨나요? 우리 한번 연습 문제로 주사위 3번을 해볼게요. 3번 문제. 바나나 27개를 한 봉지에 3개씩 담으려고 해요. 봉지가 몇 개가 필요할까? 3개씩 묶으란 얘기죠. 자, 그러면 봉지가 몇 장 필요한지 나눗셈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자, 그러면 27개를 자, 3개씩 묶었어. 자, 3개씩 묶었을 때 몫이 얼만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걸 곱셈구구로 나타낸다 그랬잖아요. 자, 3단을 여러분들이 구구단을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친구 하고 있지. 자, 3, 1은 3, 3, 2, 6, 3, 3, 9, 3, 4, 12, 3, 5, 15, 3, 6, 18, 3, 7, 2, 21, 3, 8, 24, 3, 9, 27. 자, 27 나온 게 3단에서 그치, 곱하기 9가 됐을 때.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3 곱하기 9는 27이고요. 요게 나눗셈으로 바꿨을 때 여러분들 요거잖아요. 27 나누기 3은 얼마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기억나지? 얘 요 앞으로 오고 요거 두 개가 그대로 뒤로 가는 거. 자, 얘는 여기, 얘는 여기. 그래서 여기가 9. 그래서 27 나누기 3은 9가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바나나를 한 봉지에 다른 수만큼씩 담으려면 봉지가 몇 장 필요한지 나눗셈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러면 요거를 꼭 한 봉지에 3개씩 담을 수 있지만 다르게 담을 수 있잖아요. 자, 아까 우리 3 곱하기 9는 27이라고 했는데 요거를요 바꿀 수도 있어요. 9 곱하기 3. 자, 이 말은 27 똑같죠. 뒤에는 9개씩 묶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9개씩 한 봉지에 9개씩 넣으면 몇 봉지가 되느냐? 3봉지. 그러니까 9개씩 3봉지를 넣으면 전체가 27개다. 요거 나눗셈식을 바꿔볼까요? 27. 자, 여기 앞으로 왔어요. 그 다음에 얘네도 어떻게 하라 했어요? 뒤로 이렇게, 이렇게. 9, 27 나누기 9는 3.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27개의 바나나를 9개씩, 한 봉지에 9개씩 담으면 3봉지가 나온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다 다시 옮겨 적으면 27 나누기 9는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이 뭐 위에 나눗셈 몫을 곱셈국으로 구해보세요 했는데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27을 3개씩 담으라고 했으니까 3단을 구해보면 3회 여러분들이 3회 곱셈구구를 생각해서 27이 나오는 식을 찾아서 구하면은 몫이 이렇게 3이 나온다는 거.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우리 아래쪽에 집 모양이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숫자가 24, 4, 6 이렇게 세 개의 숫자가 있어요. 이 세 개의 숫자를 가지고 곱셈식도 두 개 만들 수 있고요. 나눗셈식도 두 개 만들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자, 4 곱하기 6은 24. 그쵸? 4, 6, 24. 자, 이거와 똑같이 24가 나올 수 있는 곱셈식이 하나 더 있어요. 얘네 숫자를 이용해서. 뭐가 있죠? 그쵸? 4와 6은 바꿔도 돼요. 그래서 6 곱하기 4는 24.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여러분들 선생님 요거 하나 가려볼게요. 이렇게 가렸을 때 4 곱하기 6은 24 했는데 요거를 나눗셈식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면 24가 앞으로 가고 4 곱하기 6이 그대로 뒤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24 나누기 4는 6이 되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선생님 좀 굵은 펜으로 이렇게 가려볼까요? 자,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네. 자, 6 곱하기 4는 24라는 그 곱셈식을 가지고 밑에 있는 나눗셈식으로 바꿔보려고 그래요. 자, 그럼 마찬가지 24가 맨 앞으로 가요. 그리고 앞에 있는 두 숫자가 그대로 뒤로 오시면 되죠. 6, 4. 그래서 전체 다 완성하면 이렇게 4 곱하기 6은 24, 6 곱하기 4는 24. 요거 바뀐 거네. 그치? 자, 그래서 24는 똑같고 여기도 24 나누기 4는 6, 24 나누기 6은 4. 여기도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요거대로 한번 여러분들이 두 번째 문제도 풀어볼게요. 자, 나와 있는 숫자가 42, 7, 6 됐습니다. 자, 우리 큰 숫자 뒤에다 써놓고 앞에 있는 숫자 쓰려고 보다 보니까 여기 곱셈식, 곱셈칸이에요. 얘가 6 곱하기 7을 먼저 썼어, 얘가. 자, 우리 그럼 6 곱하기 7 말고 또 뭘 쓸 수 있죠? 바꿔 쓸 수 있죠. 7 곱하기 6. 그렇죠? 7, 6, 42. 6, 7, 42. 여러분들 구구단 외울 때 이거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눗셈식을 하는데 이미 나눗셈식이 하나 있네요. 하나 있는데 보니까 42 그대로 있고 7, 6 순서대로 있는 게, 아, 첫 번째 거구나. 이렇게 그대로 왔어요. 그쵸? 요거는 벌써 얘가 써버렸네. 자, 우리 그러면 요걸로 쓰면 되겠네요. 자, 그럼 42 앞으로 오고요. 6, 7 그대로 뒤로 가서 6, 7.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 나눗셈을 하면서 맨 처음에는 선생님이 물건을 가지고 나누는 것도 했었고요. 두 번째는 종이에다 동그라미를 그려서 하는 거 했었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곱셈식을 이용해서 나눗셈의 몫을 구하는 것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실제로 이제 곱셈 구구를 이용해서 나눗셈 몫을 바로 구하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개수가 얼마 안 되는 거는 실제 물건을 갖다 나누는 것도 하고 동그라미를 그려서 할 수 있지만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곱셈 구구로 하는 방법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자, 아셨죠? 자, 오늘 수학 익힘책은 42, 43쪽. 자, 풀고 채점하고 틀린 거는 다시 한번 풀어보고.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